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갖고 있다.
실례.
자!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샤를로트가 전해드립니다.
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?
정이 왔군.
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.
바람을 타고
반짝이는 순간! 날 찬송하렴.
자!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
멋진 포즈 부탁해. 특송이야. 흑! 흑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일어나라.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 바람을 타고
여길 봐.
도망칠 수 없어. 춤추거라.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?
자, 헉! 샤를로트가 온 세상을 따뜻하게. 짜잔!
일어나라. 낙엽이 지는 게 아니. 자!
어?
자! 하!
멋진 포즈 부탁해.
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. 실례할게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핫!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특송이야.
헛!
헉! 엽! 흑! 허! 엽!